안녕하세요. 삼 분 트롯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영탁님의 소식입니다. 영탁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 탁스튜디오에서는 영탁님의 영화 무대 뒷이야기를 송출했습니다. 기존 삼 분 트롯에서 알려드린 것과 같이 영탁님은 용산과 왕십리의 무대 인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무대 인사 전 팬들을 직접 만나기 때문에 긴장하는 모습을 보인 영탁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탁님은 팬들과 온라인에서도 소통하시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네이버 공식 카페에 올라오는 글들을 보고 있다는 영탁님의 언급을 보시면 아시듯이 유튜브뿐 아니라 네이버 공식 카페에 가입을 통해 영탁님과 한 발 더 가까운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무대 인사 전 마치 팬미팅 같은 느낌을 받은 영탁님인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굳은 날씨에도 영탁님을 보기 위해 먼 곳에서 오신 분들과 자녀 그리고 손주까지 데려오신 분들을 보면 이번 무대 인사는 영탁님의 팬으로 가득 찬 사랑스러운 공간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또한 영탁님은 영화관에서 무대 인사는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영화배우가 아니면 영화관에서 무대 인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영탁님은 새로운 경험을 한 셈인데요. 올해뿐 아니라 제 생각은 내년에도 영탁님은 무대 인사를 하실 것 같습니다. 올해 씨지브이에서 개봉한 탁쇼는 이천이십이 콘서트를 배경으로 한 것인데요. 팔월 정규 앨범 발매 이후에 있을 이천이십삼 콘서트도 이천이십이 년의 콘서트보다 더욱 발전되고 다채로운 노래를 채울 것이기 때문에 내년에도 무대 인사를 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러니 어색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팬 입장에서도 콘서트장과 달리 가까이에서 영탁님을 볼 수 있어 이런 기회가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탁님도 아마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이번 영화는 주인공은 영탁님뿐이라고 생각했는데요. 반전이 있었습니다. 남자 주인공은 영탁님이지만 여자 주인공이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영탁님은 무대 인사에서 여자 주인공은 참석해주신 관객인 팬 여러분이라고 했는데요. 역시 팬분들을 들었다 놨다 하는 무대에서 짬밥이 보이는 멘트였습니다. 여러 행사를 통해 관객들이 좋아하는 포인트를 잘 아는 영탁님의 센스와 재치를 볼 수 있는 멘트였습니다. 또한 용산에서의 무대 인사를 마치고 왕십리 무대 인사를 준비하던 영탁님은 탁스튜디오의 로고, 탄생 배경 및 의미를 설명하였는데요.
만든 초안은요.
있는 거를 와갖고 쓴 건데.
T. 이게 처음에 제일 제일 제, 제가 만든 초안입니다. 그러면 T A K 탁이 되죠. 그 다음에 S S T U D I O 다 되죠.
그렇게.
몽환적이면서도 차가운 도시남 분위기의 사진 한 장과 매력이 흘러 넘치는 옴므파탈 느낌의 사진이 게재됐습니다. 사진 속에는 차가운 도시의 남자 같은 차도남 느낌의 영탁이 아이돌 못지않은 비주얼을 뽐내며 상남자다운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고, 다른 한 장의 사진에는 음악의 장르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음악 마법사 magician 영탁, 옴므파탈 느낌의 여유 넘치는 손짓과 살짝 올라간 입꼬리에 심쿵할 미소를 보이며 어떤 의상도 다 소화해버리는 패션탁의 면모까지 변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영탁의 모습이 모입니다. 이 사진을 본 팬들은 너무 멋져요. 완전 심쿵, 폼 미쳤다. 박영탁 진짜 폼난다. 왜 이리 심장이 벌렁벌렁이는 거지? 이것은 핫하고 힙한 엠지 눈빛, 엠지 포즈, 말이 필요 없는 폼, 에프오알엠 대박나길. 아, 이럴 거면 구급차 대기시켜줘요. 컨셉 포토만 봐도 색다른 분위기, 나는 섹시 빨리 보고 싶다라며 영탁 이집 앨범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한 댓글이 넘쳐났습니다. 영탁님, 난 이 편이다. 이상 삼 분 트롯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